매주 일요일 저녁 7시 40분 방송되는 TVN 언니네 산지직송이 연출 김세희는 청정바다를 품은 다양한 일거리와 먹거리부터 산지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신선한 겨울, 봄 제철 밥상까지 담은 어촌 리얼리티로 믿고 보는 염정아, 박준면과 뉴페이스 임지연, 이재욱이 시즌2를 통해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케미를 선보이며 꾸준한 입소문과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이에 TVN 타깃인 남녀 2049 시청률에서는 5주 연속 케이블과 종편 포함 동시간대 1위를 달성하기도 했다. 닐슨 코리아, 유료 플랫폼. 특히 언니네 산지직송이에서만 볼 수 있는 사남매의 케미가 약불에서 끓이듯 서서히 우러나오면서 시청자들의 웃음을 책임지고 있다. 첫 번째 산지인 혹한의 강원도에서 뉴페이스 막내들의 적응기가 그려졌다면 두 번째 산지인 완도 소안도 편부터 사남매의 케미가 본격적인 빛을 발하고 있는 것. 언제 어디서나 흥을 주체할 수 없는 언니들이 남다른 텐션은 웃음이 큰 축을 담당하고 있다. 본격적으로 산지 생활에 스며들기 시작한 열정 넘치는 막내들 역시 케미의 동력이 되어 재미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 실제 사남매는 방송 밖에서도 단체 대화방을 통해 끊임없이 소통하며 찐남매 케미를 과시하고 있다는 후문이. 오는 18일 1 방송되는 6회에서도 사남매의 무르익은 케미를 확인할 수 있다. 완도 소안도에서 김 28톤 하역 작업을 마친 사남매는 직접 수확한 김과 함께 완도 식재료로 제철 한상을 요리하며 완벽한 호흡을 보여줄 함께 요리하며 셰프와 부셰프의 케미를 보여주는 염정아와 정하주니어 이재욱은 물론 양념의 진심인 박준면과 수제자 임지연의 티키타카도 빼놓을 수 없는 관전 요소다. 누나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한결 편하고 좋아진 막내 이재욱은 처음 왔을 땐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재밌다. 즐길 수 있게 됐다라고 전해 이들이 깊어진 케미를 기대하 치열한 게임으로 꿀잼을 선사할 언선배 설거지네 기 그리고 흥과 댄스가 함께하는 언니네 열린 음악회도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 임지연은 언니들 못지않은 흥을 보여주기 시작하며 몸이 풀렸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서서히 우러나오면서 본격적으로 힘을 발휘할 사남매의 청정 케미에 시청자들도 기대를 아끼지 않고 있다.